지금 이 조국 후보자 가족이 출자한 이 사모펀드에서 여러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봤습니다.
언론 지상에 보셨겠죠? 여기에 대해서 불법적 요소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다 가지치기를 해봤는데요. 일단 확인이 필요한 부분은 있습니다. 확인이 되면은 불법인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사실 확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명계약이 있다. 그러면 불법적 요소가 있는데 이명계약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니, 지금 후보자는 어쨌든 금융 쪽의 전문가니까 일반인보다 신문 보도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지 않겠어요? 이게 불법인지 아닌지?
아니, 예.
그렇다면 서울지검 특수부가 왜 압수수색에 나서고 이 펀드 핵심 당사자들이 왜 해외로 도피했습니까? 거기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제가 답할 성격은 아니고요. 어쨌든 제가 의원님께서 불법이 있냐 없냐를 말씀하셨으니까 그것만 제가 답변했습니다.
그래서 불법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요소가.
그러니까 주장이 사실이면 이게 예를 들어서 가족이 펀드 운영에 개입했으면 그거는 불법적 소지가 있는데 개입했는지 아닌지를 지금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검찰이 수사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미리 예단해서 있다 없다를 말하는 게는 너무 좀 이르다 이런 말씀입니다.